오월 십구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으로 중보기도의 능력이라는 저의 말씀 드립니다. 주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기도는 어떤 기도인지 아십니까? 누군가를 긍휼히 여겨 그를 위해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중보기도가 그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로 사 절에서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은 기도를 네 가지로 구분했습니다. 첫 번째 간구는 야고보 오 장 십육 절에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말씀하시고, 베드로전서 삼 장 십이 절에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신다는 그런 말씀으로 주께서 의인을 귀하게 여기시는데 그 의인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 기도는 기도의 대화를 섞는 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 아뢰고 또 주의 말씀을 듣는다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도고는 자신 외에 다른 일 위해 드리는 기도를 지칭하는 말인데 바로 중보기도의 본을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하시는 그 말씀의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네 번째 감사는 이미 드린 기도에 대해서 받은 줄로 믿고 감사를 확정하는 그런 획기적인 기도입니다. 빌립보 사 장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기도의 형태 중에 세 가지 모두 자신을 위한 기도지만은 이 도고는 신비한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무엇보다 기도하는 것을 첫째로 권하지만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는 이 중보기도를 우리에게 특별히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도고, 이 중보기도는 특별한 목적이 있는 기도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이 절로 삼 절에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중보 기도하는 이에게 삶의 평안이 있고 안정이 깃들게 되는 그런 능력이 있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 왜냐하면 이 중보 기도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작정 기도를 드리려고 이제 계획하고 있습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삼 절 이하에 그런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는 그런 것이면 그걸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번 일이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리 말씀하심으로 그 말씀에 근거해 세 번째 작정 기도를 오월 이십일, 오일부로 마치고 이제 그 기간 동안 부족한 게 있어서 유월 일일부터 일백팔십 일을 작정하고 기도를 세, 네 번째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 형제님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하려고 하는데 이 대상은 모든 아침 말씀을 듣는 그런 모든 분과 그 제가 운영하는 블로그를 방문하는 사백여 분 중에 원하는 이웃들입니다. 이에 중보 기도를 원하시는 분들의 기도 제목을 취합하려고 합니다. 내용은 성명과 직분 그리고 육 개월간 기도드릴 사연과 기도 내용을 기간별로 구분해서 보내주시면 오월 이십구일까지 취합을 해서 기도책을 만들어 가지고 유월 일일부터 육 개월간 하루에 두 번씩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자 존 녹스의 유명한 중보 기도를 기억하십니까? 주여, 스코틀랜드를 내게 주소서. 그렇지 않으면 내게 죽음을 주소서. 그의 그 간절한 목숨을 건 중보 기도로 스코틀랜드를 로마 캐톨릭부터의 환원을 막았던 겁니다. 자신을 위한 기도도 중요하지만 다른 이를 위한 중보 기도를 성실히 수행하는 그런 이들의 기도를 주께서 들으시는 것을 믿고 중보기도에 힘쓰는 그런 이들 다 되시고 참여하는 그런 이들 되셔서 주께서 주는 평안과 삶의 안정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 그 기도 제목 보내실 곳은요. 카카오톡 아이디는 알이엘 일일사삼, 그리고 이메일은 해피바 점 골뱅이 네이버 점 컴입니다. 그리고 아침 말씀 받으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제 집사람의 카카오톡으로 보내시거나 전화 문자로 보내시면 됩니다. 보내실 내용은 성명, 그리고 직분, 기도 사연과 기도 내용, 기도 내용별 소요 기간, 그 보내실 기간은 오월 이십오일부터 오월 이십구일 나흘 동안에 걸쳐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